안녕하세요. 오늘의 데일리 뉴스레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1. 주문이 많이 들어오네요. 2. 중국의 배신자. 3. 수십조 원이 남한의 것이다. 한번 진실을 알아봅시다. 최근 사우디아라비아에서 한국 기업들의 역대급 잭팟이 터졌습니다. 바로 한국 기업이 사우디에서 수주한 금액 중 사상 최대치를 기록하며 주목되고 있는 건데요. 그런데 최근 사우디와 가장 친해졌다고 자랑하던 중국 시진핑이 이 소식을 듣고 가장 크게 놀랐다고 하는데, 과연 사우디에서 어떤 일이 벌어진 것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작년 10월 미국 중간선거를 앞두고 원유 감산 문제로 크게 틀어졌던 미국과 사우디 관계가 다시 회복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토니 블링컨 미 국무장관을 비롯해 미국의 고위 당국자들이 연이어 사우디를 방문해 동맹국에 버금가는 친밀감을 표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미국이 사우디와 관계 회복에 나서고 있는 건 최근 중국이 중동 지역의 중재자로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기에 이를 경계하는 행보라는 해석이 나옵니다. 실제로 최근 사우디는 중국과 각종 협력 관계를 구축하면서 미국을 다급하게 만들었는데요. 사실 중국은 사우디의 최대 원유 수입국으로 작년에 중국과 대규모 MOU를 체결하면서 두터운 협력 관계를 구축하겠다고 했습니다. 그것도 그럴 것이 중국 경제는 수입 석유와 천연가스에 크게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에너지 공급망을 안정화시키기 위해 사우디와의 협력이 무엇보다 중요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중국에겐 안타까운 소식이지만 현재까지 사우디로부터 실제 수주 소식은 나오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 사우디가 한국의 첨단 산업을 비롯해 조선업, 건설업, 방산 등 부문에서 협력을 요청한 상황인데요. 앞서 중국과 건설업을 비롯해 총 34건의 협정을 체결했던 게 무색할 만큼 실제로는 한국에서 잇따른 수주 소식이 터져 나와 중국에선 어안이 벙벙한 상태라고 합니다. 사실 사우디와 한국은 작년에 빈살만 왕세자의 방한을 계기로 40조 원 규모의 프로젝트를 위한 MOU를 체결하며 산업 전방위적인 협력을 약속했었습니다. 사업비 640조 원이 투입된 사우디 핵심 사업인 네옴시티 프로젝트를 비롯해 수소, 에너지 등 다양한 분야에서 우리 기업들에게 손을 뻗은 건데요. 이런 가운데 최근 사우디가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 조선소 프로젝트에 한국의 HD 현대중공업이 대규모 인력을 파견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조선업계에 따르면 HD 현대중공업은 사우디 국영석유기업 아람코와 세운 합작조선소 IMI에 연말까지 100명 이상의 인력 파견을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는 한국 조선산업이 세계 선박시장에 진출한 이후 최대 규모로 이렇게 파격적인 결정이 이뤄진 건 IMI가 국내 조선업 역사상 처음으로 만들어지는 순수 로열티 방식의 해외 조선소이기 때문입니다.
현재 사우디 파견 인력의 처우에 대해 어느 정도 윤곽이 잡힌 상태로 HD 현대중공업에 따르면 올해 10에서 11월부터 향후 2년간 사우디 조선소에 파견 갈 인력을 모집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한국 조선이 일반 선박뿐 아니라 차세대 시장인 친환경 선박 시장에서도 독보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만큼 사우디에서 제안을 해온 것으로 보이는데요. 사우디 입장에선 한국만큼 탄탄한 조선 기술을 보유한 나라를 찾을 수 없었을 겁니다. 앞서 2017년 HD 현대의 조선 중간지주사인 HD 한국조선해양은 사우디 정부와 합작해 IMI 조선소를 설립했고 2020년에는 합작 엔진 생산업체 SEMCO를 세웠는데요. HD 한국조선해양은 총사업비 5조 원 이상이 투입된 이 프로젝트의 기술을 제공하는 licensor로 참여했는데, 이를 통해 IMI와 SEMCO 지분을 각각 20%, 30%씩 확보했습니다. 2019년엔 IMI의 초대형 원유운반선 VLCC 설계 도면과 건조 기술을 판매하는 계약을 맺으면서 선박 한 척을 건조할 때마다 IMI로부터 로열티를 받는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현재 IMI는 아람코와 바흐리로부터 50척 이상의 원유운반선 건조 물량을 확보한 상태인데요. 여기에 더해 HD 한국조선해양은 핵심 기자재인 엔진 부문에서도 로열티를 받는데, 실제로 SEMC는 한국조선해양이 독자 기술로 개발한 선박용 중형 엔진인 힘센 엔진을 로열티를 내고 생산합니다. 현재 힘센 엔진은 중남미, 중동, 아시아 등 40여 개국에 수출되고 있는데, 선박용 중형 엔진 분야 세계 시장 점유율 40% 이상으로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IMI 조선소는 한국 조선업이 글로벌 기술 기업으로 도약하는 데 시발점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HD 한국조선해양에 따르면 중동 지역 최대 조선소인 IMI는 재작년에 완공될 예정이었으나 팬데믹으로 공정이 늦어지면서 올해 완공해 내년 초에는 첫 가동이 이뤄질 예정입니다. 여기에 더해 HD 현대중공업이 사우디의 선박용 엔진 공장을 짓는 등 독자 개발한 힘센 엔진의 첫 해외 생산을 착수하기로 했는데요. HD 현대중공업에 따르면 HD 한국조선해양이 사우디 아람코 개발회사 사우디 산업투자공사 두스르와 공동투자에 설립한 엔진합작사 마킨이 최근 사우디 라스 알 헤어에서 엔진 공장 착공식을 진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조선업계에 따르면 이렇게 힘센 엔진을 해외에서 생산하는 건 사상 처음으로 우리만의 차별화되는 기술 수출 전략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번 합작 엔진 공장은 사우디 동부 라스 알 헤어 지역의 킹살만 조선산업단지 내에 4만 5천 평 규모로 지어질 예정으로, 여기에는 HD 한국조선해양이 건설 중인 조선소 IMI도 있어 향후 선박엔진, 조선사업 시너지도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마키는 2025년 4분기부터 본격적인 엔진 생산에 착수한다는 계획으로 연간 최대 선박용 대형 엔진 30대, 중형 엔진 235대, 선박용 펌프 160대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늘어나는 친환경 선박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 이중연료 엔진 생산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번 성과는 한국의 엔진 기술이 중동 시장에 진출해 라이센서로 거듭났다는 데에 엄청난 의미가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여기서 쌓은 기술력과 생산 노하우를 바탕으로 한국은 선박용 엔진 시장 해외 개척을 단계적으로 이뤄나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런데 최근 또다시 현대건설이 중동에서 잭팟을 터뜨렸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현대중공업은 국내 기업을 통틀어 사우디에서만 6조 원 넘는 역대 최대 규모의 수주낭보를 전해 제2의 중동붐을 이끄는 선두주자가 됐습니다. 국토부에 따르면 현대건설은 지난 24일 사우디 아람코와 아미랄 석유화학 플랜트 패키지 1, 4번 프로젝트 아미랄 프로젝트 수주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사업 규모는 50억 달러, 우리 돈 6조 5천억 원으로 그동안 국내 기업이 사우디에서 수주한 금액 중 사상 최대치입니다. 이로써 현대건설의 올해 상반기 해외건설 수주 실적은 137억 달러 이상으로 치솟아 이미 작년 수주 실적을 넘어서게 됐는데요. 아미랄 프로젝트는 사우디 국영 석유 천연가스 기업 아람코가 발주한 사우디 최대 규모의 석유화학단지 건설 사업으로 현대건설은 해당 프로젝트 중 패키지 1과 4위 공사를 수행하는 등 석유화학 제품 생산시설을 지을 예정입니다. 패키지 1은 아미랄 프로젝트의 핵심인 혼합 크래커를 건설하는 공사로 공정 부산물을 활용해 화학산업의 쌀로 불리는 에틸렌을 연간 165만 티 생산하는 설비입니다. 패키지 4는 고부가차 화학물질을 생산하는 주요 인프라 외 기반 설비, 탱크, 출하 설비 등을 포함한 시설 건설공사로 전해집니다. 이번에 현대건설은 사우디로부터 설계, 구매, 건설 등 공사의 전 과정을 일괄적으로 수행하는 턴키 방식으로 수주했는데요. 즉 세계적 기술력과 설계, 조달, 시공에 뛰어난 역량을 인정받은 결과로 평가됩니다. 그런데 역시나 이 소식을 들은 중국은 닭 쫓던 개 지붕 쳐다보듯 먼 산만 바라보며 망연자실하는 등 사우디가 뒤통수를 쳤다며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앞서 작년에 시진핑까지 적극 나서 사우디에게 엄청난 공을 들인 가운데 실제 수주성과는 중국이 아닌 한국에서 나오자 크게 탄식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 냉정하게 사우디 입장에서 보면 중국이 아닌 한국을 택한 건 당연한 수순으로 더구나 국가기관 산업을 기술력이 한참 못 미치는 중국에게 함부로 맡길 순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이 아무리 외교적으로 많은 로비와 공을 들였다고 하더라도 국가 대규모 프로젝트를 놓고 모험을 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국은 사우디와 네옴시티를 비롯해 수소 등 각종 협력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 역시 사우디가 한국에게 AI, 수소에너지 등 분야에서 협력하자며 먼저 제안을 해온 것으로 한국의 기술력을 높게 치켜세우며 인정한 셈입니다.
실제로 앞서 원팀코리아 수주지원단을 이끌고 사우디를 방문한 한국은 빈 살만 왕세자를 만났는데 한국에게 적극적인 액션을 취해왔습니다. 빈 살만 왕세자는 한국과 수소, R 분야에서 협력을 기대한다 며 수소에너지에 있어 사우디는 일조량, 바람 등 적합한 환경과 개발 의지가 있으며 AI 기술의 에너지 분야 활용 가능성에도 관심이 많다 고 강조했는데요. 이번 기회를 통해 한국과 사우디가 전통적인 인프라 협력을 넘어 최근 일본과 중국이 한국과 연결되고 싶어 아우성치고 있습니다. 바로 해저터널을 연결하고자 하는 것인데요. 중국에서는 산동반도에서 시작하여 우리나라 백령도까지 이어지는 해저터널을 통해 이어도 제주도 목포까지 이어지는 노선을 계획하고 있고, 일본에서는 일본의 후쿠오카 가라츠 지방에서 시작하여 대마도 부산까지 연결되는 해저터널을 통해 한국과 연결되는 노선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중국과 일본에서 한국과 연결되고 싶어하는 이유가 많지만 그 중에서 북극항로와 관련이 있을 것이라는 흥미로운 분석이 주목을 끄는데요. 현재 지구온난화로 인해 북극의 빙하가 녹으면서 전 세계적으로 북극해를 활용한 새로운 선박 항로 개척이 활발하게 추진 중입니다. 북극항로는 지금까지 주로 사용되어 왔던 동남아시아의 말라카 해협과 수에즈 운하로 향하는 항로와 비교하면 그 시간과 비용이 절반에 가까운 수준으로 줄어드는 항로로서 성공적인 항로 개척이 이뤄질 경우에는 세계 해상물류의 대다수를 차지하는 말라카 해협을 통과하는 항로가 아닌 우리나라와 일본 사이의 대한해협을 통과하는 북극항로로 변경될 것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그렇게 될 경우에는 우리나라 부산항을 중심으로 한 주요 해안 도시들은 대활황의 빛을 발하게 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이와 유사한 입지로 성장한 케이스로는 바로 싱가포르가 있습니다. 현재 동북아시아의 모든 선박들은 싱가포르의 말라카 해협을 통해 중동이나 유럽으로 향하는 항로를 사용 중인 상황입니다. 그만큼 말라카 해협의 중심 도시인 싱가포르는 지리적 요충지로 세계 물류의 중심지로 떠올랐고 풍부한 물동량과 선박의 이동으로 금융업이 발달하게 되면서 아시아에서 제일가는 부유한 도시로 떠오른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항로가 북극 항로로 대체될 경우에는 부산항 주변이 싱가포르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을 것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대한해협이 바로 제2의 말라카 해협이 된다는 것인데요. 북극 항로가 개척될 경우에 대한해협은 세계 대다수의 선박물류가 통행하는 지역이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기에 더 나아가 부산항이 북한과 동해선 철도로 연결될 경우에는 시베리아 횡단철도까지 직접 연결이 돼서 북극항로를 이용하려는 선박과 부산항에서 화물기차로 환적하여 시베리아로 향하는 물동량이 합쳐지며 부산항이 단숨에 세계 제1위 항만으로 떠오를 수 있을 것으로 분석됩니다.
사실상 우리 대한민국이 세계 물류의 최고 중심 결절점이 될 것으로 분석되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물류가 따라오게 되면 물류와 관련된 해상보험 등을 중심으로 한 각종 금융업종이 부산항에 집적되면서 중심 업무 기능이 부산항에 많이 모이게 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반면 한국과 같은 입지 조건을 확보하지 못한 일본과 중국에서는 발 등에 불이 떨어진 상황입니다. 일본은 철도가 대륙까지 연결돼 있지 못한 상황으로 한국과 연결이 되지 못할 경우를 대비하여 홋카이도와 사할린을 거쳐 시베리아 횡단 선으로 연결되는 노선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의 주요 산업도시들은 간사이 지방과 도쿄만을 중심으로 한 남부지방에 치중돼 있고 오사카나 도쿄항 같은 주요 항만도시 역시 이 횡단열차 노선과는 거리감이 있어 철도 노선과 연계하여 시너지 효과를 내는 것은 매우 어려운 상황입니다. 더군다나 일본은 러시아와의 영토 분쟁 이슈까지 있어서 추진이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해저터널이 일본 방면으로 연결될 경우에는 대한해협을 사이에 두고 일본의 항구도시들과 부산항이 경쟁을 벌여야 하는 상황이 생길 수 있는 것인데요. 이 때문에 국내에서는 한일 해저터널에 대한 반대 여론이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또 중국에서도 일본 이상으로 대한민국과 연결되기 위해 매우 꾸준하게 노력 중인 상황인데요. 대표적인 노선으로는 산동반도에서부터 백령도를 연결하는 노선, 그리고 상하이 이어도 제주도 목포로 향하는 노선 등 다양한 노선에 대한 연구가 진행된 바 있습니다. 특히 중국은 북극항로가 개발될 경우 한반도로의 진출이 매우 절실한 상황입니다. 현재 중국은 북극항로에 바로 맞닿아 있는 항구가 없기 때문인데요. 중국이 동해와 태평양으로 나오게 되려면 마치 싱가포르의 말라카 해협을 지나는 것처럼 대한해협을 반드시 통과해야만 하는 상황입니다. 현재 중국에서는 유일한 해상 출구였던 남중국해에서 서방 국가들과의 갈등 관계를 빚고 있어 미얀마를 통한 출구 전략 그리고 북극해를 통한 출구 전략을 확보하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그러나 중국은 북극 방면으로 트여 있는 곳이 없어 북극해로 진출하기 위한 항구 역시 마땅치 않은 상황입니다. 태평양은 일본의 영해로 막혀있고 대한해협 역시 일본과 한국의 영해로 막혀있는 상황이것인데요. 이 때문에 중국에서는 한반도의 동해안과 접하고 있는 북한의 항구 도시들의 장기 조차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유엔의 대북 제재로 인해서 개발과 이용 자체가 사실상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결국 한국의 부산항만이 중국의 유일한 북해출 구전략의 핵심 거점이 되는 것인데요. 화물열차가 지나다닐 수 있는 해저터널 이 한반도와 연결돼서 부산항에서 환적을 할 수 있게 된다면 중국으로서는 큰 출구 전략이 마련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부산항은 현재까지 미국 등 서방 국가의 투자 비율이 매우 미국 카지노 왕으로 잘 알려진 아델슨 샌즈그룹 회장은 부산을 극비 리에 방문해서 무려 10조 원의 투자가 논의됐고 미국 호주 기업들이 앞다퉈 최근에 건설된 부산 신항 배후단지의 대규모 투자를 위한 움직임이 일면서 사실상 부산항 이 미중 간 패권 갈등 이 첨예하게 대립하는 현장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최근 중국에서는 부산항에 큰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중국 핵심 정치 지도자들은 최근 들어 빈번하게 부산 지역에 방문하고 있고 특히 중국 외교 정책을 총괄하는 양제츠 외교 담당 정치 국의원이 최근 한국을 공식 방문하며 서울이 아닌 부산을 방문해서 관심이 쏟아진 적이 있습니다. 특히 해당 시점이 부산시장이 사퇴한 직후의 시점이라서 차기 부산 시장 선거에서 친중국 성향의 시장 2당 선되게 하기 위함이 아니냐는 분석까지 나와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또 최근 싱하이밍 중국 대사 역시 중국과 부산 지역의 우호 증진을 위한 부산 중국 포럼 등에 참가하며 부산 지역에서의 행보를 적극 취하고 있습니다. 향후 북극항로와 시베리아 횡단열차 개통이 이루어지고 대한해협의 전략적 가치가 싱가포르의 말라카 해협 이상으로 올라가게 되면 부산 지역의 전략적 가치가 크게 올라가기 때문에 발빠르게 중국 측에서 대응을 하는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북극항로의 개척과 시베리아 횡단열차의 활용은 러시아의 정치적 상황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동안 푸틴 대통령이 집권하던 시기에는 우크라이나 침공 사태 등으로 유럽과 서방사회에 대해 러시아 제재가 매우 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나발니 구금 사태를 계기로 러시아 내에서는 민주화의 물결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푸틴 역시 사임을 계획하고 있다는 정보까지 나오면서 지금까지 러시아가 비민주적 국가였다면 앞으로는 서방사회의 지지를 얻는 민주정권이 들어설 것으로 분석하는 시각도 있는데요. 그렇게 될 경우에는 그동안 제재를 받고 있던 러시아 지역의 상황이 많이 나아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최근 북극항로는 세계 경제에 새로운 활력을 붙어넣을 핫한 이슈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특히 조선업 최강자인 대한민국 조선업계에도 대단한 활황이 불어 닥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한국의 조선사가 세계 최초로 건조한 쇄빙 액화천연가스 운반선을 주문하였고 혹한기 북극항로 항해에 대한 테스트 주행까지 마쳐 세계적인 주목을 끌었습니다. 현재 쇄빙선과 관련된 기술은 한국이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어 앞으로 북극항로가 개척될 경우 세계 각국 해운사들이 한국에 대규모 쇄빙선 발주를 할 것으로 분석됩니다. 최근 들어 지구온난화로 촉발된 북극항로 개척 사업이 미중 간 패권 갈등의 양상으로 번져나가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돼서 한국의 지정학적 가치가 급격하게 떠오르면서 세계적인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과연 한국이 싱가포르와 같은 슈퍼 부자들과 기업들이 몰려드는 부유한 국가로 떠오르게 될지 아니면 주변의 강대국에게 무기력한 상태가 될 일본의 대마도섬 인근에 위치한 조그만한 대한민국령 섬에 우리 한국 정부가 일본의 침략을 차단할 계획이 수립되고 있어 눈길을 최근 들어 일본의 국토 침탈 행위가 빈번해지고 있어 국민을 충격에 빠지게 했는데요. 일본의 국방부 장관의 사무실에 한반도의 지도가 그려져 있는 것을 떡하니 갖다 둔다든가 우리나라 남해 근해에서 우리나라 구축함 선을 폭파하기 위해 일본 초계기가 위협비행을 한다든가 우리 대한민국의 주권을 짓밟으며 일본은 마치 우리 대한민국을 식민국이나 적국을 다루듯 행동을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일본의 경제력과 국력은 너무도 강하고 외교력이 막강하다는 인식이 있기 때문에 온 국민이 충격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 정부에서는 일련의 이러한 사태에 대비하기 위해서 우리 섬들의 요새화를 하는 작업을 진행 중인데요. 그 중에 한 곳이 바로 일본의 대마도 섬 바로 맞은편에 있는 아주 작은 섬이랍니다. 바로 경남 통영시 욕지면의 국도섬인데요. 일본의 대마도섬과 마주 하고 있는 아주 아주 작은 섬입니다. 현재는 통영시에서 무려 2시간이 걸리는 아주 외딴 섬인데요. 국도섬은 고려시대부터 역사책에 기록됐으며 임진왜란 때 화살을 만들어 수군에 공급을 하던 섬이라고 합니다. 또 고려말 무신설운 장군이 이 섬을 이상향이라고 칭하고 국도라는 이름을 붙였다고 할 정도로 작지만 풍부한 식생이 갖춰진 멋진 섬이라고 합니다. 얼핏 위성사진으로 보면 사람이 거주하지 않는 무인도나 몇 가구 살지 않는 섬으로 보이는데요. 그런데 이 섬에는 무려 400여 명 이상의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바로 신흥 종교단체인 청우일신회라는 종교단체가 소유한 섬으로 서수련자 고시생 등이 기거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섬 전체가 특정 종단이 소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1991년에는 KBS에서 신흥 종교단체가 섬을 훼손시키고 있다는 보도를 내보내기도 해서 세간의 관심을 집중시키기도 했는데요. 그런지 섬의 곳곳이 외딴 섬답지 않게 아주 시설이 잘 갖춰져 있고 산책로나 탐방로 그리고 근처 섬을 건너는 구름다리까지 갖춰져 있을 정도로 관광지로서의 매력이 듬뿍 담긴 섬입니다. 이 섬은 한반도 육지와 많이 떨어져 있어서 녹조 현상이 없고 독특한 어장 덕분에 낚시 관광객들의 관심 지역이라고 합니다. 이런 평화로운 분위기답지 않게 인근 해상에서는 일본과 대한민국 사이에 긴장관계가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바로 아까 말씀드린 대함 공격 능력이 있는 일본 초계기가 우리 남해상에서 대한민국의 구축함 선을 공격을 시도한 사건입니다. 국도섬이 국가관리 연안항으로 지정되어 국가의 관리를 받으며 건설 사업이 추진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약 1000평 정도를 바다를 메워 항구를 조성하게 되는데요. 사람이 거의 살지 않는 섬임에도 이러한 막대한 투자를 감행하는 것은 아주 이례적인 일로 보입니다. 특히 이 섬은 일본의 대마도와 한반도 사이에 있는 섬으로서 국가 전략적으로도 아주 중요한 섬으로 볼 수 있는데요. 국가관리 연안항으로 지정되면 해양 영토 수호 및 영해관리 전진 기지로서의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특별히 이번에 만들어지게 될 국도항에는 일본과의 영해 분쟁을 방지하기 위해 130m 규모로 해경부두가 여객용 부두와 함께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이 섬에 해경부두가 만들어지게 된다면 대한해협에서 일본과의 분쟁이 발생하면 출동 시간을 대폭 낮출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대한해협 부근은 중국 국적의 어선들이 대거 울릉도와 독도로 진출해서 불법 어업활동을 하러 가는 길목에 있어 우리 어민들의 피해가 이만저만이 아니었는데요. 국도섬의 해경 선박이 정박 가능한 항구가 들어선다면 훌륭하게 단속 활동을 해낼 것으로 전망됩니다. 무엇보다 국가관리 연안항 지정은 기상악화 시뿐 아니라 전쟁과 같은 유사 사태를 대비하는 데 큰 의미가 있는데요. 만약 일본이나 해외 세력에 의한 국지도발 사태가 있으면 이러한 국가관리 연안항이 우리 영해와 영토를 지키는 전진기지로서 대단한 임무를 수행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국도섬 대부분은 특정 종교단체가 소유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연안항 1000평의 새로운 대지가 조성되면 국유지로서 사유화된 섬이 아니라 어느 정도 공공성이 확보된 섬으로서 온 국민이 즐겨 찾는 섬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평화를 사랑하는 민족이지만 이웃 국가들은 꾸준한 군비 증강을 시도하고 대한민국의 주권을 넘볼 기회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어 국민을 무기력하게 하는 데 요하지만 이러한 국토 전략적 관점으로 우리의 섬들을 요새화한다면 그 어느 국가도 범접하지 못할 위대한 슈퍼 대한민국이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런데 일각에서는 국도섬뿐 아니라 통영시 홍도를 전략적으로 개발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데 요 홍도섬이 어디이냐고요? 현재 국도섬 국가관리 연안항 조성사업은 원래 2020년까지 완공됐어야 할 사업이지만 사업성이 매우 부족하다고 평가받아 예비타당성 조사에서 매번 탈락하여 결국에는 추진이 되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때문에 해양수산부에서는 예비타당성 면제 및 제도 개선을 추진해야 할 것을 주요 추진과제로 삼고 있습니다. 설령 추진된다 하더라도 국도섬의 다수는 특정 종단이 소유하고 있어 특혜성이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때문에 일각에서는 국도섬을 대신해서 대마도와 더 가까운 홍도섬을 국가관리 연안항으로 지정하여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야 한다는 의견도 내놓고 있습니다. 홍도섬은 국도섬보다 더욱 대마도 섬 앞에 위치한 섬입니다. 우리나라의 영해의 기점이 되는 아주 중요한 섬인데요. 우리 대한민국에서 가장 일본과 가까운 섬입니다. 홍도섬에는 우리나라에서 세 번째로 만들어진 근대식 등대가 있는 섬이기도 하지만 지금은 무인도로 외로운 섬입니다. 하지만 독도처럼 사람이 살지 않는 무인도여서 국가관리 연안항으로 지정 후 사람이 살 수 있는 섬으로 가꿔나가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부디 하루속히 국도섬이던 통영 홍도던 제도를 개선하여 조기 추진되어 우리나라 국토안보가 더욱 튼튼해지길 바랍니다.